네, 성도님들 안녕하세요. 렉티오 디비나 수요일 말씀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4장 16절로 21절까지의 말씀이고요. 다가오는 말씀 사경의 본문입니다. 함께 말씀을 묵상하시며 큰 은혜 누리시기 바랍니다. 부족하지만 제가 묵상에 도움을 드리고자 약간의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묵상을 잘 하시려면 당시의 상황을 잘 이해하고 또 이야기 속으로, 문맥 속으로 잘 들어가 봐야 하겠습니다. 먼저 전 문맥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이 이야기 전에 4장 1절부터 13절까지에서는 40일 동안 광야에서 시험받은 이야기가 나오시고요. 또 14절부터 15절까지는 시험 후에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방에서 회당에 들어가 말씀을 전하시는 이야기가 나와 있습니다. 이 전 문맥을 살펴보면 예수님께서 공생애 초반의 사역을 어떻게 하셨는지를 잘 설명해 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성령의 능력으로 충만함을 받으시고 지금 갈릴리 지방에서 사역을 시작하셨습니다. 갈릴리 지방을 제가 지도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갈릴리는 그 지방 지역의 이름입니다. 지금처럼 경기도, 강원도와 같은 지방 이름이고요. 여기 예루살렘은 이곳에 위치해 있죠. 여기는 유대 지방입니다. 예수님은 요 갈릴리 지방, 이 갈릴리 호수 주변에 있는 이곳을 돌아다니시면서 회당에 들어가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러시다가 오늘 본문에 있는 나사렛, 이곳으로 들어가 또한 말씀을 전하시기 시작한 거죠. 자, 그러면 오늘 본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 곧 고향에 가신 것입니다. 가셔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십니다. 예수님 시대의 유대인들은 회당에서 지금 우리 예배를 하는 것처럼 예배를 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안식일에 모여서 찬양도 하고요. 정해진 기도문을 읽기도 하고 또 특별히 모세 오경을 배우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또 성경 읽기도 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아마 이 성경 읽기 시간에 앞으로 나가서 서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록된 데 곧 이사야의 글을 찾아 읽으신 거죠. 예수님께서 찾으신 이사야의 글은 바로 이사야 61장 1절로 2절까지의 말씀을 찾아 읽으셨습니다. 성도님들이 따로 찾아서 읽어보시면 완전 똑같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약간 다르게 이 말씀을 찾아서 읽으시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아마 의도적으로 조금 바꾸어서 읽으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예수님께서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던 이 회당에 들어가 아마도 고향에서 자신이 알던 많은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곳 중앙에 서셔서 이렇게 말씀을 읽으시는 것입니다. 어떤 말씀인지 나와 있는데요. 네, 18절, 19절 말씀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곧 이것은 예수님의 사명 선언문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요, 일단 가난한 자가 나오고요. 여기서 가난한 자는 경제적으로 가난한 자일 수 있고 또한 원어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자를 가리키기도 합니다. 또 포로된 자는 진짜 포로된 사람을 의미하기도 하지만 누가복음에서는 누가가 주로 죄에서부터 죄에 속박받은 자를 사해준다, 죄사함에 대한 용어로 이렇게 쓰기도 했습니다. 또한 눈먼 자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눈먼 자는 육체적으로 눈먼 자가 될 수도 있지만 또 영적으로 눈먼 것을 가르칠 수도 있고요. 또 눌린 자에 대해서 나오는데요. 여기서 눌린 자는 병자를 의미하기도 하고요. 귀신 들린 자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또한 사회적으로 눌림 받은 자, 심리적으로 그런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 이 본문 말씀을 묵상하시며 이것의 의미에 대해서 많이 묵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19절에 주의 은혜의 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스라엘 백성에게 이 은혜의 해라는 단어는 바로 희년을 말하는 것입니다. 희년은 뭐죠? 예, 모든 부채가 탕감되는 정말 은혜의 해, 어떠한 큰 부채든지 탕감되는 해입니다. 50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데요. 새로운 출발을 시작하는 해이기도 하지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이 은혜의 해는 바로 희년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 예수께서는 바로 희년을 넘어 예수님께서 이루실 은혜, 구원의 은혜를 말씀하시는 것으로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넘어가서 21절에 예수께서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말씀을 다 덮으시고 이제 자리에 가서 앉으십니다. 그랬더니 회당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 주목해 보는 것입니다. 이게 예수께서 하신 말씀에 대해서 신기하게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참으로 신기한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 말씀을 자신께서 성취하시리라는 말씀으로 하신 것입니다. 곧 예수께서는 이 본문이 예수님을 통해서 실현될 거라는 말씀을 하신 거죠. 실제로 예수님께서는 성령을 받으시고 또 성령의 이끄심 따라 성령의 능력으로 이 자리에 오셨기 때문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라는 말씀으로부터 시작되는 오늘의 예수님의 인용 구절은 실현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네, 제가 간단히 오늘 본문 말씀의 배경과 문맥과 단어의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성도님들께서 이 말씀 본문을 잘 묵상해 보시고 우리 삶과 개인적인 인생 상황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가를 많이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 주간도 말씀 묵상에 큰 은혜 누리시기 바랍니다.